네, 정의롭고 품격 있고 합리적인 중도 개혁 보수를 지향하는 방송 뉴스엔진 정답은 없다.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홍혜진입니다. 와, 오늘 이렇게 뉴스엔진의 가족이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어, 보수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아, 우리 뉴스엔진 시청자 여러분들과 즐겁게 소통하면서요. 그리고 재밌는 방송 나, 어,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요, 정정당당 김종혁, 어, 시간인데요. 제가 뉴스엔진 뭐 프로그램을 다 보진 못했지만 이렇게 조금 쭉 훑어보니까, 야, 이분은 뭐 여기 터줏대감이신 것 같기도 하고, 뭐 클루니, 클루니 뭐? 였죠?
삼촌?
클루니 삼촌?
<laughs>
네. <laughs> 멋진 분입니다. 김종혁 전 최고위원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첫 방송이시죠?
네. 네.
긴장 푸시고 <laughs> 재밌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떨립니다. <laughs> 네, 많이 도와주세요.
예, 아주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좀 말씀하시네요.
네. 응.
아, 뭐 홍혜진 앵커 반갑습니다. 언더 세븐이 언더 칠십삼이라는 그 제목도 있으시네.
아. 어, 그러네.
예.
벌써부터 언더 칠십삼.
네, 그러니까 붉은 늑대님, 캐니캐니님도 새로운 앵커님 확인, 환영한다고 그러고, 엄준식님은 뭐 벌써부터 사랑한대, 뭐 혹 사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아, 이거 빠르기도 하시네.
네.
<laughs>
<laughs> 네. 아, 이렇게 또 격하게 환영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럼
제가 더 힘을 받아서 열심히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사실 오늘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어, 육 차 변론기일까지 진행이 됐고, 이 증인들이 뭐 말이 좀 엇갈리면서 저뿐만 아니라 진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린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서, 특히나 뭐 지금 보면요, 이진우 여인형 전 사령관의 증언이 좀 엇갈리고 있고, 그런데 이분들이 또 증거를 인멸했다 이런 정황들이 나와서 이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런데 저희가 지금 이 김 전 최고위원님 오시기 전에 이 한동훈 전 대표 관련 이 언더 칠십삼이라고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언더 칠십삼.
네, 여기 또 활동에 대한 기사가 나서 이 얘기 좀 먼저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언더 칠십삼이 아시다시피 그게 이제 한동훈 대표와 정치적 지향을 같이 하는 분들의 그, 구, 그 국회의원들, 그리고 원외 당협위원장들, 또 뭐 변호사들, 뭐 이런 분들의 모임이에요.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정당에는 항상 그 새로운 피들, 젊은 피들이 신진 세력, 소장파를 형성을 하면서 이분들이 그 당의 개혁과 변화, 쇄신 이런 걸 외쳐왔거든요.
네.
근데 어찌, 어찌 된 셈인지 국민의힘에서는 이 소장파의 목소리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아무도 개혁이나 쇄신, 변화를 얘기하거나 혹은 대통령실이 일방적인 독주를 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입을 다물고 있는 거예요. 해야 될 사람들이 입을 다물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전에 보면 뭐 원희룡 이렇게 해가지고 소장파들이 좀 활동을 했었어요. 그러고 보면.
한때는 원희룡 그 지금 의원도 소장파였던 적이 있었죠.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정병국 의원도 그렇고.
예, 남원정 그래갖고, 예, 남경필, 원영, 원희룡, 어, 정병국, 예, 이런 분들이 이제 소장파로서 그 나이 든 분, 그, 그 기존의 어떤 정치인들에게 들이받기도 하고, 뭐, 응석도 부리고, 목소리도 내고 이러면서 당의 어떤, 뭐랄까, 새 피 역할을 했었는데, 어떻게 된 셈인지 지금 국민의힘에는 그런 목소리 다 죽어버렸고요.
그렇죠. 남원정. 네. 음. 그렇죠. 음.
당사자인 지난번에 누구죠? 그, 나경원 의원 저 대표 출마했을 때 일제히 초선들이 앞장서서 그 연판장 돌렸잖아요.
연판장도 돌리고. 그렇죠. 네.
정말 부끄러워야 될 얘기 아닙니까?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네.
초선들이 나서서 그런 대통령이 마음에 안 든다고 누구를 쫓아내려고 대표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밀어붙이는 데다가 연판장이나 쓰고 말이죠.
음.
뭐 이런 분들 이렇게 됐었는데 이런 이런 과거를 반성하면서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칠삼이 이제 언더 칠삼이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여기, 여기도 나온 박상수 변호사, 유재하 변호사, 그 다음에 그 한동훈 대표 때 비, 그 대변인을 했던 그 한지아 의원이라든가 김소희 의원, 뭐 그 다음에 뭐 그, 그런 얘기도 하죠.
음. 네.
돌아온 탕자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 진종오 의원 뭐 이런 분들이 다 모여서 오늘 갔어요.
진종오 <laughs> 돌아온 탕자. 네.
오늘 저도 이제 보지는 못했는데 저도 조금 전까지 저 티비조선의 김광일 두 시에 김광일 뉴스쇼 갔다 오느라고 어 저는 보지는 못했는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음. 네.
가서 뭐 김영삼 대통령 그 도서관에 가서 김현철 씨하고도 만나고 얘기들을 한다고 하는데 근데 저는요, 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도서관 가서. 네. 음.
그 이른바 보, 진보 우, 좌파라는 진영에서는 그 김영삼 대, 저, 저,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이런 분들을 거의 성역화시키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뭐 파리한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네.
예, 뭐 그런 욕도 듣기는 하지만 어쨌든 무슨 일이 생기면 그 저 김해까지 내려가서 노무현 대통령 뭐 참배하고 오고, 그다음에 광주에는 뭐 김대중 센터도 있고 김 서울에 김대중 도서관도 있고 뭐 굉장히 많죠.
어. 음.
근데 우파 진영에서는, 보수 진영에서는 뭐 잘 되면은 자기만 잘 된 거야. 예를 들면 우리 이전에 이 기려야 될 사람들, 우리 보수의 정신을 만들어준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해서 전혀 고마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승, 지금 현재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은 뭐 기념관도 없잖아요. 그리고 또 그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상암에 있지만 저도 한번 가봤습니다만 거기 가보면 정말 볼 것도 많던데 잘 방문도 안 하고, 또 이제 김영삼 대통령, 어, 지금 남아있는 분이 이제 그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이 계시잖아요.
음. 박근혜 전 대통령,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이 언더 칠십삼에서 박근혜 대통령도 좀 찾아가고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도 좀 찾아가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좀 보면 저는 이게 공과가 있는데 이게 진보 진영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 공에 대해서 굉장히 뭐 과는 잘 보이지 않고 그렇죠.
빙고. 맞는 얘기예요.
네. 근데 이 우파 진영에서는 분명한 공이 있는데 그걸 자꾸 잘 드러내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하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들이 앞장 세워야 될 것들을 앞세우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좌파 진영에서 마치 무슨 저 김대중, 노무현 이 두 분은 무슨 성역화하면서 신격화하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가 기려야 될 우리의 앞선 그 보수의 리더들에 대해서 어 너무 홀대해왔다.
음, 음.
그런 면에서는 지금 이번에 이제 언더 칠십삼에서 김영삼 아, 대통령의 그 도서관을 차- 간 것은 잘 된 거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어, 박근혜 전 대통령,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 어, 이런 분들도 찾아뵙고 인사를 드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보면 뭐 김영삼 정신과 덧셈 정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주제로 얘기를 나눴다고 하는데 우리가 좀 합리적인 보수로서 좀 갈 길을 좀 쭉쭉 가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음. 그럼요. 김영삼 대통령 같은 경우는, 어, 하나회를 만들므로써, 물론 공과가 있어요.
네.
아까 홍, 홍 앵커가 얘기했듯이.
음.
그런데 우리 그, 저, 진보 좌파라는 사람들은 그 좌파 진영에서는 계속 그 과는 덮어두고 공만 계속 앞세우는데 우리 진영에서는 과만 <laughs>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저는 그게 네. 그러니까 정말 과만 있는 줄 알아요.
예, 맞아요.
많은 국민들께서.
예,
네. 이런 걸 좀 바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렇게 하는 게 정정당당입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아유, 좋은 말씀 주시네요. 네. 그래서 언더 칠십삼의 활동도 좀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